돼요.
풀 다이아,
마스터 힐러 하나 있고.
탱 다이아, 서브탱 다이아, 메인탱 골드.
이거 크령 투수나 가도 되고 아니면 겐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트레나 셋 중에서.
여기 한조가 너무 편해요.
아하.
네, 벽탈 곳도 많고.
이상하게 여기만 한조를 하더라고요, 제가.
여기 모아서 힐 케어하기도 편해. <laughs> 이것 좀.
나 솔저 할게.
넵. 솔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속기를 계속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저희 한조의 솔저로 방벽 싸움은 어지간하면 이기고 갈 것 같거든요. 상대 바스티온 나오는 것만 아니면. 그럼 그동안 이제 뒤도는 거나
메이가 나옴.
아니면 머리 따이는 거 조심해주세요.
라인 앞으로 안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메이 때요.
네.
네, 그쪽에서만 먹으면 돼.
메이 위에 있네요. 메이 한 대.
윈디, 윈디, 윈디.
모이라.
윈디가는 모르겠다.
윈디겐?
아, 윈라예요.
윈라.
뭐야?
윈나?
윈라?
라인으로 바꿨네요.
라딘가?
라디.
갇혔어. 우리 갇혔어.
야, 빙벽 갔다, 빙벽
우리 갇혔어.
갈렸다.
우리 갇혔어.
갔다.
아이고.
안돼, 아유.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뭐야?
왜 오른쪽 다.
들어온다. 오른쪽으로 들어온다.
라인필.
아, 물렸다. 나 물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졌다 갑시다. 빠지시다, 빠지시다. 이거 저희 되게 뭉쳐 있어야 돼요. 잘 잘라먹히면 안 돼요.
아, 파라해도 딱이긴 한데. 한조 해야지.
파라, 예. 괜찮은 각이긴 한데.
도와줘.
여기 뭐 있다.
아디 모이라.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있어요.
뒤에 메이. 2층 메이. 아나 조심.
와, 이걸 매트릭스 켜주네. 필, 컷.
겐지 개피. 디바, 디바 잡자.
왼쪽에 메이, 메이 왼쪽.
디바펑.
왼쪽에 메이 있대요.
에이, 에이, 에이,
아나 총갈.
저 메이 죽어야 돼.
아무것도 없.
솔저 시켜, 솔저 시켜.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나 힐 한 번만. 2층에.
저 안 보여, 2층.
내가 내려갈게. 자리 안 좋다.
넵.
아이고, 와.
버텨. 아나 총갈, 아나 총갈.
방 안에 겐지, 방 안에 겐지, 힐백방 겐지. 힐백방 겐지.
아이고.
한줄 밑에. 뒤에, 뒤에, 뒤에 한줄. 아이고.
나이스. 아이고. 아나 총갈이야. 나이스.
나이스.
저 조금씩 빠지면서. 저 죽으면 안 돼요, 더. 마지막 턴 비벼야 돼요. 아나 총갈.
네, 망치 빠졌어.
네.
어, 나이스 그래. 메이 잘랐다. 화물.
혼자 안 보여.
빠질 수 있으세요? 아이고.
와, 이거 매트릭스 캔다고?
아이고.
아, 나 잔다 이거.
아이고.
아.
아이고. 못 비비겠는데 이러면.
어? 비벼?
이거.
그러니까 자탄
비벼볼까요, 또?
나 힐 한 번만.
박아봐. 안 먹히게. 먹히지마. 아이고, 아.
와.
아씨.
오케이, 오케이. 빠집시다, 빠집시다,
빠져야 돼.
소리, 소리, 소리.
빠집시다, 빠집시다. 아나 총갈. 아이고, 못 빠졌다.
아이고.
쭉 빠집시다.
어떻게 되는데? 나 못 들었는데 소리가?
자탄 개 똑같이 던졌어, 진짜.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빠지고.
잡아줘!
와, 모이라 뽕 줬어.
<clears throat>
아이고. 뭐가 이렇게
별로 없어요.
어?
더 가네. 저 힐러 없어요. 상대 궁체크 한 번씩만 해주실래요?
모이라 어떻게 잡아 얘?
자폭 안 썼죠? 뽕이랑 지금 융합 빠졌고 망치 다시 찼을 거예요. 아까 많이 휘둘러서. 겐지 용검도 한 70은 찼을 것 같고.
어, 힐 좀.
저 이제 나가, 힐러 이제 나가요.
아.
겐지 반피.
겐지 부조화.
오케이, 슬슬 저희 갑시다. 너무 빨리 갈 필요는 없어요, 저희. 위도우 있으니까. 아나 총갈?
겐지 개피.
아나 총갈?
아, 피 존나 잘 쏘.
튀겨하게 빠짐. 라인 부조화예요. 뒤에 메이
라인 개피.
나이스.
그대로 있어요.
뒤에 메이 있어요.
확인.
메이 부조화.
아나 총갈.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돼요.
메이 개피.
탱커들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돼.
너무 나갔는데 지금?
메이 뒤에 개피.
여기 꺾이는 데만 지킵시다. 메이 있대요, 위에.
음.
뒤에 뭐야?
아나 총갈.
떨어졌다.
나이스.
떨궜다.
나이스. 여기 꺾이는 데만 지켜요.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 개피.
용검 찼을 거고 망치 있고 자폭 있어요. 자폭 망치 조심.
오케이. 와, 그대로 안 들어오는 거 봐.
쟤 regroup 한다.
지금 백수 때문에.
아, 수면 잠깐. 메이 정면.
저희 벽 빠졌어요.
저 수면 없어요 지금.
아직.
오케이. 저희 지금 초월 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저 위에 부조화.
그냥 안 보여요. 됐다.
아, 겐지 개피인데 진짜.
라인 해변.
아, 저,
아유, 까비 까비 까비.
아, 용검 오겠다. 저 수면 없어요. 아이고.
오케이, 맞.
용검 올 건데 저 수면 없어요.
라인 좀.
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야타, 아, 나 녹화 안 했다. 미쳤나봐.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이번 판 너무 스무스하게 흘렸는데.
아, 누워가지고.
이게 중간중간 저희가 한 명을 잘랐는데 그 이후에 저희가 화물 홀딩까지가 못 닿았던 것 같아요. 계속.